너무 편해요, 정말. 제일 잘한 일이에요. 이 개월 동안 매일 울었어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손님이 오셔도 무섭고 손님이 안 와도 너무 무섭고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기계화를 다 시켰어요. 너무 편한 거예요. 정말 쪽파 오 분 안에 다 썰어요. 드르륵 하면 그냥 쫙 나와요. 고추도 드르륵 하면 쫙 나와요. <laughs> 짱이에요. <laughs> 여자 혼자서 이거 운영하고 있잖아요. 육 년째 하고 있어요.
음.
재밌게 일할 수 있고 갖고 가는 수익이나 이런 게 되게 괜찮다.
지금 아침 이른 시간인데 뭐 하고 계셨어요?
<laughs> 네. 출근 준비 다 하고 아침에 운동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잠깐 하려고.
네. 어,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육 년째 쌀국수집 쬐끄맣게 운영하고 있는 허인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운동하신다는 게 어떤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어깨가 조금 안 좋아서 그때부터 이제 턱걸이 계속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는 퇴근하고 바로 와서 이걸 하고 들어가야 <laughs> 씻을 수가 있어요.
음. 어, 아, 그래요?
어, 어, 네, 안 돼요.
<laughs> 이거 안 하면 못 씻어요? 와, 어, 제대로 하시는데요?
어깨가 조금 펴지면서 힘이 좀 생겨요.
음, 어,
근데 제가 매장에서도 운영을 할 때 힘들어가는 일이 좀 있어가지고 다섯 개요.
네. 지금 총 몇 개 하셨죠?
<laughs> 이제 다섯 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laughs> 출근을 합니다.
숨이 많이 차시는 것 같은데요?
아, 아, 제가 이렇게 제가 버티려면은 살려면 해야 돼요.
아,
그 다음에 스쿼트 들고 이 중량 십이 킬로그램예요.
십이 킬로그램면 꽤 무거운데요?
네. 근데 이제 적응이 돼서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어.
요거는 한 육십 개. 막 소리가 나요, 무릎에서. <laughs> 아, 어떡해.
야, 보기랑 진짜 다르시네요. 아, 근육이 정말.
아, 네.
와, 알람이 울리는데요?
네, 이제 가야죠. <laughs> 아침에 이렇게 탁 하고 출근을 하면 뿌듯해요. <laughs>
이 옷을 완전히 갈아입으셨네요.
긴 하루를 또 보내러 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뭐 박스가 이렇게 많아요?
장사 처음 했을 때는 식자재 유통하는데 그냥 소량으로 시켰었어요. 이런 용기를 몰라가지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렇게 대량으로 주문을 하면은 훨씬 원가가 절감이 되더라고요.
음, 네. 어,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많이 나요. 에이, 누가 봐도 장사하는 집이죠.
어.
<laughs>
<laughs> 근데 이거 매장에다가 그냥 갖다 놓으셔도 되잖아요.
어, 이따 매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놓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매장이 좀 작아요.
네. 아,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매장이 몇 평인데요?
저희 한 열 평, 열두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음, 남편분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조금 아담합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똑같이 자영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저보다 더 바쁘시죠?
아, 남편분도요? 어, 두 개를 하시는 거네요.
<laughs> 네, 맞아요.
어, 네.
각각 하고 있어요, 저희는. 네. 그래서 주말은 쉬어본 적이 없죠, 둘 다.
아,
그래서 뭐 경조사, 행사 이런 거를 못 다니긴 하는데 처음에는 그런 게 되게 힘들었거든요.
음,
음, 받아들이고 나서는 그냥 일상이니까 이제 그런 게 없어요, 지금은.
음.
음. 요즘에는 본사에서 식자재를 보내주거나 그렇게 하지 않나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본사가 딱 정해져 있는 프랜차이즈가 아니잖아요.
어.
저는 제가 이렇게 발품을 팔면서 합리적으로 구매를 하고 있어요.
어, 그럼 사장님이 일 호점이네요?
이게 네, 맞아요.
어, 여기가 본사군요.
<laughs> 어, 맞아요.
<laughs>
<laughs> 마트에서 중간 비용 절감하면서 또 살 수 있는 물품들이 있거든요.
아,
발품 파는 편이 훨씬 도움이 되더라고요.
요즘에 업체에다가 시키면은 배달이랑 그런 거 다 해주잖아요.
네. 이제 메인으로 이용하는 업체가 있어요.
음.
있는데 비교를 계속하고 있어요. 중간 마진을 조금 줄일 수 있는, 저한테는 그게 플러스가 되잖아요.
음. 어.
조금 피곤하긴 하지만 이게 이제 습관이 되면 아무렇지 않거든요.
어.
작은 돈이지만 이게 쌓이다 보면은 엄청난 절감이 되죠.
아, 그래요?
나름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포인트가 오천 포인트가 쌓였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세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하는 이유는 이런 걸 들기 위해서.
<laughs>
이거 제가 다 혼자 해야 되잖아요. <laughs> 아닙니다.
도와드릴까요?
<laughs> 되게 잘해요. 막 한 손으로도 이렇게 듭니다.
네.
<laughs> 네, 저 요렇게까지는 가능하죠.
혼자서 가능하신가요? 와.
문을 막 이렇게 열고 한번 했는데 막 고양이도 <laughs> 들어오고 새도 막 들어오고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아. 아, 그래서 저렇게 막아놓으신 거군요.
네, 네.
이 매장에서 직원은 몇 명 쓰는 건가요?
이제 파트타임으로 쓰고 있고요. 인원수는 네 분 정도 되는데 파트 파트로 쓰기 때문에 한 명인데 네 명으로 나눈 느낌인 거죠.
파트로, 네. 아, 지금 장사 모드 전환 중이기.
네, 맞아요. <laughs> 장사 모드 완료. 저희는 직원들 이거 다 롤링 꼭 해야 돼요. 이렇게 머리카락 같은 거 붙거든요. 네, 이거 무조건 하고 들어와요.
어.
어, 이거 피디님 하셔야 되는데.
아, 저도 해야 되나요?
<laughs> 저희는 이거 안 하면 못 들어오십니다.
네. 어.
<laughs>
앞으로 이제 뭐뭐 하시는 거예요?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면 불리고, 그다음에 육수 달이고, 그다음에 고기 볶고, 그다음에 밖에 홀반찬 해서 준비해서 세팅해서 나가고, 일단 그 정도인데 빠듯하게 돌아갑니다.
어. 음. 그걸 다 혼자서 하시는 거예요?
네, 일단 아침 준비 저 혼자서 다 하고 있어요.
어. 혼자서 할 만한가요?
아, 네. <laughs> 어려운 게 없어가지고, 그리고 매일 똑같은 일이어서 어렵지는 않아요.
음. 저기 물 끓고 있는 게 지금 육수 만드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저게 하루에 다 나가는 건가요?
하루에 거의 나가죠.
이 정도면 몇 인분이에요?
그거까진 모르겠어요. <laughs>
우리 사장님께서 저한테 메일 주셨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메일 주셨어요?
여자 혼자서 이거 운영하고 있잖아요. 육 년째 하고 있어요.
음.
그래도 꽤 오래 했죠? 재밌게 일할 수 있고, 매출이 다른 매장보다 제가 이제 혼자 운영을 하다 보니까 아주 높지는 않아요. 그치만 그거에 비해 제가 갖고 가는 수익이나 이런 게 되게 괜찮다 싶어가지고 자영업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좋아요 <laughs> 한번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laughs> 어, 어떡해.
<laughs>
어려워. <laughs> 저는 씨육수 이렇게 해야지 맛이 좋아요.
씨육수요.
저녁에 끓여놓고 아침에 달였을 때 맛이 조금 더, 더 진해지고, 어, 저 그것도 비법에 들어가긴 하죠.
음, 비법이죠. 어.
저희가 다진 마늘을 셀바에다가 해놓거든요. 되게 좋아하셔서 <laughs> 이거 많이 안 쓰시나 봐요, 다른 매장에서는.
음, 아, 이거 맞아요.
어, 그래서 마늘이 있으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그때 이런 것도 전수 받으신 거예요?
예, 맞아요. 넣어서 하면은 맛있다.
음.
저희는 후식으로 요구르트 나가고 있어요.
아, 이것도 서비스로.
네, 맞아요. 근데 되게 좋아하세요. 이걸 꼭 마무리로 드셔야 포미 쌀국수를 다 먹었다 라고 얘기를 하세요.
음. 이것도 전수 창업 받으실 때 받으신 거예요?
아, 아니에요. 이거는 다 제 아이디어예요.
어허.
<laughs>
셀프바가 이쪽에 있는 거죠?
어, 네. 크진 않지만 주로 쌀국수랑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요소들만 준비해놨거든요. 레몬, 고추, 네, 마늘, 이렇게 양파 초절임.
레몬, 고추, 마늘.
음, 이것도 저희가 직접 다 담그는. 단무지는 이제 기성 제품을 쓰고 있는데 두껍고 저렴한 거 있어요.
어.
근데 이걸 어느 식당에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알아내서 거래를 탔어요.
어. 어.
가격은 더 비싸요. 얇아가지고 되게 맛있거든요. 근데 맛있잖아요. 어쨌든 그냥 맛있는 거를 고객님한테 드리고 싶어가지고 발품 팔아서 알아내서 지금 거래처분께서 납품해주고 계세요.
음. 어. 설거지 생길 때마다 항상 바로바로 씻으시는 성격이신 것 같아요.
네. 아, 약간, 네, 맞아요.
네.
그리고 계속 쓸고 닦고 하는 <laughs> 스타일이에요.
어.
저 약간 못 견뎌요.
어. 뭐 씻을 것도 별로 없는데 원래는 한꺼번에 하시잖아요, 보통.
<laughs> 아, 아, 근데 저 약간 그걸 못 봐가지고 집에서도 저는 위에 아무것도 안 올라가져 있거든요. 네, 그게 약간 성격인 것 같아요.
네. 어, 장사 천직이시네.
몰라, 자기 스타일대로 하는 거죠, 뭐.
네.
<laughs> 이렇게 막 물기 있는 것도 못 봐요. 계속 그냥 계속 닦고서.
그러니까요, 네.
근데 저희 알바들도 이렇게 변해가고 있죠. 저희 막 튀김기 이런 것도 사 년 쓴 거예요, 이거.
와, 진짜요?
네. 그리고 얘는 오픈 멤버예요. 요거 뚜껑이랑 얘는.
잠깐만요.
<laughs> 네, 얘랑 얘는 오픈 멤버고 얘랑 얘는 사 년 차예요.
와,
이런데도 저희 되게 관리 잘해가지고 이거 사 년 차예요.
대박. 와, 이건 진짜 자랑할 만한 것 같아.
저 이런 거 엄청 자부심 느끼고 있습니다.
와.
<laughs> 그리고 어, 후드도 저희 매일 매일매일 닦아서 되게 부드러워요.
야, 튀김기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요? 야, 이거, 이걸 하루에 한 번씩은 닦으신다는 거죠?
네, 맞아요.
와.
이런 거는 무조건 하루에 두 번씩 다 닦아요.
와. 어딜, 어딜요?
예, 이런 데 다. 이런 거 판때기 뭐 매일 하루에 두 번씩.
이야.
점심, 저녁. 저는 청소하는 거 좋아해서.
이런 거 닦으실 때 어떤 쾌감을 느끼시나요?
어, 완전 느끼고요. 직원들이 저를 싫어하겠지만 제가 이런 거에는 얄짤이 없기 때문에.
네. <laughs> 이거 좀 약간 충격을 넘어서 공포스러워요.
예.
이렇게 튀김기가 깨끗할 수가 있나?
매일 루틴으로 만들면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제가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촬영 때문에 이거 혹시 이거 미리 준비하신 거 아니에요, 이런 거?
네네. 어, 아니에요. 알바생들한테 그냥 오자마자 물어보세요. 네.
제가 진짜 오자마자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기계화를 다 시켰어요.
<laughs>
막 한 시간씩 쪽파 썰고 막 모양 안 이쁘게 나오고 막 이랬었는데 기계를 샀죠. 돈이 처음에는 막 백삼십만 원 이래요. 기계가 한 대에.
네.
그리고 양파 슬라이스 같은 것도 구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다 되는데, 근데 이거 정말 사 개월 요렇게 하면 다 뽑아요. 그러면 계속 장사가 안 돼도 직원을 고용해서 하는 그런 비용들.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조금씩 줄이면서 제가 좀 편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기계를 해놓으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음.
정말 쪽파 한 오 분 안에 다 썰어요.
아.
드르륵 하면 그냥 쫙 나와요. 고추도 드르륵 하면 쫙 나와요. <laughs> 짱이에요.
일단 <laughs>
<laughs> 이렇게 일 인으로 저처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기계를 활용해서 매장을 운영하시는 거 너무 찬성해요. 강추해요, 강추.
이제 좀 입이 많이 풀리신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laughs> 또 설거지 하시네요.
아, 네. 계속 닦아줘야 돼요.
벌써 한 세 번, 네 번 설거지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이거 고기 볶기 전에 마늘기름 내고 있는 거예요. 마늘 들어가면 풍미가 확 살거든요.
아, 마늘향 맛있게 나요.
네.
그 전에는 뭐 하셨어요?
병원에서도 근무해보고 약국에 이런 데서도 이제 그냥 소소하게 그냥 직장 생활을 했던 거죠.
어.
지금의 삶과는 또 다른 삶이었죠, 그때는.
네. 근데 왜 갑자기 이 장사를 하게 되신 거예요?
모든 기회는 되게 우연히 와요, 항상.
네.
제가 막 생각을 하고 나 자영업을 해야겠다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우연찮게 기회가 왔어요. 쌀국수집을 한번 해보지 않겠냐. 처음에는 어 얼떨떨했거든요. 어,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었는데 어, 한번 해보자.
어.
아, 못할 게 없다.
네.
이러고. <laughs>
원래 음식 뭐 이런 거 좋아하셨어요?
저는 먹는 거에 너무 진심이에요. 어, 저 지금 피자도 한 판씩 먹고 치킨도 한, 한 마리 먹는 여자입니다.
아. 아, 피, 피자를 한 판 먹 드신다고요?
아, 피자 얇은 애들은 두 판도 먹어요. 거짓말 아니고요.
아, 앉은 자리에서요?
네.
아, <laughs> 아, 지금, 네.
<laughs> 거짓말 아니고요. 이거 뭐 에휴 뭐 지가 먹어봤자 얼마 먹겠어 이러시는데 저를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십니다.
네. 어, 진짜 사장님 아시는 분은 댓글 한번 좀 달아주세요.
<laughs> 네.
진짜 앉은 자리에서 피자 한 판 드시는지.
<laughs>
잘 드시는 거랑 음식 잘 하시는 거랑은 완전 다르잖아요.
네. 상관이 없죠?
네.
<laughs> 아니요, 전혀 못했어요.
음식 좀 하셨어요? 전혀요?
예.
어.
친구들도 놀래요. 와, 이렇게 할 줄 몰랐다.
어.
이렇게 이뤄낼 줄 몰랐다라고 얘기를 하죠.
네. 야.
다들 깜짝 놀라죠. 이 자영업이라는 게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그쵸.
네, 처음에는 좀 많이 힘들었죠. 정말 배울 게 온천지잖아요. 근데 아무것도 할 줄 몰랐는데 하기는 해야겠고 너무 무서운 거예요. 손님이 오셔도 무섭고 손님이 안 와도 너무 무섭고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한 이 개월 동안 매일 울었어요, 저. 진짜 너무 힘들어서 집에 가서 울고 나오기 전에 울고 나 오늘 어떡해. <laughs> 코로나가 온 게 한 오 개월 정도예요. 오픈하고 오 개월. 정말 힘들었죠. 근데 그때 정신 정말 바짝 차리고 존버했습니다, 저.
와. 어.
저 그거를 저는 지금 제가 되게 높게 사요. 존버한 모습에 그거 하나는 아, 잘했다 칭찬하고 있어요. 여러분 존버하셔야 됩니다. <laughs>
요거 하나 씻으려고 이렇게 설거지 또 하시는 거죠?
아, 네. <laughs> 해야죠. 계속 해야죠.
네. 지금 벌써 한 시간 만에 설거지 한 다섯 번 정도 하시는.
<laughs>
이거는 뭐예요?
일반 쌀국수에 나가는 면을 미리 불려서 조금 숙성을 해놓거든요.
음,
그래서 매일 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 와중에 한 번 더 또 씻으시네요?
네, 또 한번 닦아줘야죠. <laughs>
며칠 정도 배우셨어요?
기본적인 거 삼, 사 일 정도. 그 뒤부터 정말 맨 땅에 헤딩해서 정말 열심히 하기는 했어요.
음.
저 보면은 비리비리 해갖고 막 못할 것 같잖아요. <laughs> 저도 합니다, 여러분. 진짜로 자기 의지랑 마음만 있으면 다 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우리 사장님한테 전수 창업 받고 싶다고 왔어요.
네.
근데 위생관념이 이렇게 철저하지 않으신 분이 오면 어떻게 하나요?
어, 저는 계속 얘기하죠. 이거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계속 얘기해요.
아, 오늘 직원분 출근하셨네요, 이제. 근데 제가 봤는데 사장님이 청결이 장난 아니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와, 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튀김기 보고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
아, 네.
하고도 이거 매일 한 번씩 청소하신다고 과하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네, 네. 아, 전 매장은 원래 깨끗하다.
<laughs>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이제 일 년 다 돼가요.
굉장히 오래 일하고 계시네요.
네네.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아, 특별한 이유는 딱히.
네. <laughs>
편하게 해. <laughs>
이거는 뭐예요?
어, 얘는 이제 쪽파 가려고 기계를 지금 꺼냈어요.
근데 이것도 위생 때문에 이렇게 랩핑하신 거죠?
어, 저 이거, 예.
와.
너무 편해요, 정말. 제일 잘한 일이에요.
어?
이거 백삼십만 원 정도?
네.
근데 정말 투자할 가치가 있죠. 안녕하세요. 양파도 저는 이렇게 강판에 처음에는 갈았었거든요. 너무 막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제 힘들잖아요.
아, 손으로 가셨어요?
저희 한 망을 닦아서. 근데 지금은 기계, 요거는 진짜 편해요. 바로 그냥 슬라이스 돼서 나오거든요. 그냥 이러면 끝이에요. <laughs> 정말 너무 편해요.
어. 이건 기계 얼마예요?
쪽파보다 싸요, 얘가. 한 구십만 원, 백만 원 줬던 것 같아요.
아. 음.
네. 근데 정말 이거는 잘 써먹고 있어요.
어, 자영업 육 년 하신 사장님의 강추 아이템.
어, 맞아요. 예, 이거랑 쪽파 기계 정말 신의 한 수다.
이야.
정말 강추다.
사장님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요 기계가 있고 우리 호흡이 잘 맞는 직원분이 있잖아요.
네.
한 명만 선택하면 누굴 선택해야 되나요?
어, 직원을 <laughs> 선택해야죠.
다행입니다.
전 유면이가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면은 몇 분 삶아야 돼요?
이제 해면기에서 그냥 한 십오 초 정도 담가.
십오 초?
네네네.
<gasps>
약간 찰진 느낌이 딱 나와야 돼요.
어.
네. 모든 손님한테 똑같이 나가야 되니까 저울로 재서.
이제 국물. 네. 고수 추가인데 숙주를 넣었어. <laughs> 고수 따로 나가야겠다. 어, 고객님. 저 고수 추가 숙주로 잘못 봐서 숙주도 많이 넣었어. 이거 그냥 드세요? <laughs> 갖다 드릴게요.
네. 그 자주 오신다고 또 말씀 들어가지고.
아, 네, 맛있어가지고. 어, 진짜 맛있어가지고 오는 거고요.
어?
한번 먹게 되면 진짜 계속 생각나가지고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손님께서 다른 데는 생각이 안 난다고.
아, 정말요?
네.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너무. 리뷰도 좀 그렇게 이만큼씩 써주세요.
어, 그래요?
정말 그 정성을 다해서 어떻게 이런 멘트로 써주실까 싶을 정도로 <laughs> 이만큼씩 써주세요.
오, 다.
아이와 남편과 함께 방문한 포미쌀국수입니다. 바람이 불어 썰렁한 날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는 날에 먹기 딱입니다. 메뉴를 늘 공부하시는 사장님 덕분에 새 메뉴에 대한 기대가 뿜뿜이네요. 이렇게 써주셨어요.
음.
예.
힘들지 않으세요?
어, 그냥 <laughs> 그냥 하는 거죠 뭐. <laughs> 어서오세요. 근데 종류가 이제 고기 토핑에 따라서만 달라지는 거여가지고 어렵지가 않아요.
음.
이런 거 그냥 다 넉넉히 드려요. 네, 이 번 쌀국수 나왔습니다. 고객님 혹시 더우시면 선풍기 쓰셔도 돼요. 네.
음식도 하셔야 되는데 나가서 이렇게 청소도 하시려면 되게 바쁘시네요.
네. 어, 계속 시선을 홀에 둬야 돼요. 안에서 하는 일은 하는 일대로 집중해서 하지만 손님이 오셨을 때 가장 중요한 게 홀이어서 제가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어요.
음.
네.
아, 볶음면은 이렇게 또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어, 네. 저희 오늘 나갈 만큼 세팅을 미리 제가 준비해 놓거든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하고 있어요.
아. 잘 됐나요?
네, 저 잘 되면 꼭 good 해줘요. 어. 육 번, 칠 번 음식 나왔습니다. 고기 추가, 등심에 고수 추가.
작은 매장에서 뭐 많은 매출은 아니지만 가져가는 거는 꽤 괜찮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네, 네, 네.
얼마 정도 매출이 나오나요?
한 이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수요일 날 쉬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 정도 쉬고 한 이천만 원 정도 찍는 것 같아요.
쉬고, 네. 그럼 실제 가져가시는 거는 얼마나 가져가세요?
그래서 어, 팔백, 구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팔백, 구백.
네.
매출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가져가시네요.
처음에는 저도 주먹구구식으로 운영을 했었어요.
음.
정말 알바를 풀타임을 쓰고, 그러니까 거의 직원으로 썼죠.
네.
근데 이제 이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laughs> 남지가 않잖아요.
어.
결정적으로 어떤 계기가 있었냐면 코로나 뒤통수를 빡 맞은 거죠. 이대로는 운영을 하면 안 되겠다. 중간에 나가는 돈을 다 체크를 했어요.
어.
그때부터 제가 재료 관리라든가 가게 운영하는 거를 본격적으로 배우게 되는 거죠.
어. 어.
인력, 그 다음에 영업시간 단축.
네.
근데 이 영업시간 단축은 제가 제 상황에 맞게 단축을 한 거여서 정답은 아니에요.
음.
근데 이제 저는 지금 거기에 만족하면서 맞춰서 일을 하고 있어서 네 시간 하던 타임을 두 시간 반, 또 저녁 네 시간 반 하던 타임을 두 시간 이렇게 줄였더니 거기서 세이브가 되죠.
영업시간 어떻게 하셨는데요? 아, 직원분들 일하는 시간을 많이 줄였군요.
네, 맞아요. 네, 거기서 세이브가.
완전 잘게 쪼갠 거네요?
네, 잘게 쪼갰어요. 저도 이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사실.
어.
이게 뽑힐까? 이게 될까 했는데 의외로 이제 중간중간 투잡하는 친구들도 많고 주부님들도 너무너무 좋아. 평일 낮에 실장님 같은 경우는 주부님이세요. 지금 이 년 넘게 하고 계세요.
아.
너무 좋죠. 그 딱 애기 학교 보내고 그 시간에 잠깐 잠깐 하시니까 너무 좋아하시죠.
아. 네. 오. 이게 그럼 사장도 좋고 직원도 좋고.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중간에 원래 브레이크 타임이 없었거든요.
네.
일 인 체제로 이제 거의 하다 보니까 저도 쉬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 체력 보충을 위해서 브레이크 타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갖고 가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영업시간이 길지는 않아요. 뭐 일곱 시간 반 정도밖에 안 돼요. 토탈 했을 때.
그러네요.
어, 저는 만족도가 훨씬 크고요.
어.
쌀국수 매장 이거여서 가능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아, 메뉴를 봤는데 저렴한 게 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야채 쌀국수 오천오백 원에 팔아요.
야채. 와, 쌀국수 오천오백 원이면 요즘에 라면도 오천 원 하는데 되게 많은데.
어, 저 그래서 괜찮다 <laughs> 생각해요.
어, 맞아요.
어디에도 없지 않을까요?
저 처음 봐요.
네.
오천오백 원짜리 쌀국수는.
네. 네. 저희가 셀프로 고객님들 조금 불편하시잖아요. 셀프 이용하시니까 이제 가격적인 걸로 조금 혜택을 더 드리는 것도 있고.
음.
어, 얼큰 고기 폭탄 충건한 세트요.
지금 배달 주문 온 거잖아요.
네.
근데 쌀국수 같은 거는 배달해서 나가면 뭐 퍼지거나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
네. 어, 면 같은 경우는 어, 마지막에 정말 살짝 데쳐서 나가.
아.
거의 그냥 일, 이, 삼 하고 딱 빼요. 이게 고기 폭탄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어우.
양이.
지금 촬영한다고 너무 많이 넣으신 거 아니에요?
음, 아니에요.
<laughs>
저희 그람으로 다 재서 들어가서 고맙습니다. 저희 지금 등심힘줄 신메뉴 올렸는데 바로 들어왔네요. <laughs> 토핑이 달라져요.
신메뉴는 뭐가 달라요?
그 힘줄을 좋아하신 분들은 괜찮죠? 저희 이렇게 되게 쫄깃쫄깃 맛있어요.
아.
십이 번 고객님 음식 드릴게요. 십이 번이요.
지금 하시는 건 뭐예요?
왕갈비 쌀국수라고 갈빗대가 나오거든요. 더 깊은 풍미, 고기 양도 되게 실해요. 몸보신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 너무 맛있어요.
아. 어. 아, 이거 폭풍같이 시간이 지나가지고요.
아, 네.
네, 네.
정신이 없네요.
네.
네.
<laughs> 어떻게 피크는 좀 지났다고 볼 수 있나요?
<laughs> 네, 맞아요. 지금 이제 두 시가 돼서 그 이후에도 이제 많이 오실 때도 있는데 일단 오늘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음. 아, 어떠셨어요? 오늘 한번 촬영해 보셨는데.
그냥 재밌게 찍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저는 되게 놀랐던 게 이렇게 깨끗한 주방을 진짜 본 적이 없어서.
<laughs> 네. 아, 정말요?
네.
그렇게 하려고 또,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지금 사장님 장사 육 년 차시잖아요.
네.
육 년 해보시니까 장사 어떠신가요?
되게 재밌게 하고 있어요. 이게 처음에 힘들었던 그거를 이제 넘어서니까 제가 이제 성장하는 게 보이고 가게가 성장하는 게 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되게 여유를 갖고 더 단단해진 마음으로 즐겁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진짜로.
수익이 잘 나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것도 좀 있죠. <laughs>
사장님의 꿈이 있다면?
거창한 꿈은 진짜 없고요. 뭐 매장을 더 내고 뭐 이런 거는 사실 생각하지 않고 있고, 그냥 지금처럼 고객님들이 아, 여기 맛있어, 포미 가봐 이렇게 입소문으로 찾아오는 맛집이 되는 게, 어, 여기서 먹으면 너무 행복해 막 이러면서 드실 수 있는 가장 큰 꿈인 것 같아요.
음.
그냥 롱런할 수 있는 가게를 만드는 거, 최종 목표는.
어. 이공삼공 세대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여러분들 어디서든 어떤 일을 하시든 그냥 저는 즐겁게 즐기면서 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그게 가장 내가 잘하는 일이 되거든요.
음.
그 모든 거는 내 마음 안에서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에 그 되게 밝은 에너지, 이거를 막 뿜뿜하면서 나도 달라지고 내 주위도 달라지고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즐기면서 하는 일들을 찾아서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화이팅입니다.
어. <laughs>
이공삼공 화이팅! <laughs>